차 있다.
이거 못 타, 못 타, 못 타. 아, 못 타, 못 타, 못 타, 못 타, 못 타, 못 타, 못 타.
세웠음.
죽으려고 여기서.
죽어, 죽어, 님, 님.
보급이다.
뭔 보급이다.
저것도 안 돼요, 님, 님, 님. 이번 핑 보세요, 이번 핑.
<laughs>
클클클클, 이거 보시던 거야.
앞에 차
차 붙는다. 차 붙음.
붙었어.
어디고?
놓쳤어.
야.
여기 둘, 여기 둘, 내 쪽 둘이야. 내 쪽 둘이에요, 4번님.
개피? 예?
아, 두 명이다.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둘이에요. 왼쪽, 왼쪽 돌린다. 왼쪽 돌린다.
야, 이거 아니잖아. 야, 뭐 1층.
여기 돌린다, 왼쪽. 나이스.
뒤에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여기 하나 더.
아, 바사야, 바사야. 끝이야, 끝이야.
끝났어요.
피좀 빨고, 피 좀 빨고.
제가 다 살릴게요.
박았다. 또 박았다.
와!
네, 세웠어.
와! 와, 아니, 내가 뭐. 오케이.
기절.
한 대 맞춰놨어?
어디야, 이거? 나이스.
기절인데?
아, 뭐야? 아, 나 죽었어.
야, 뭐야, 어디서 맞춰?
나 죽었어. 아, 씨발하고 자빠졌네.
아, 야, 불무성 있어, 불무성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어떻게
박는다, 얘네. 개피? 나이스.
어디야? 그리고?
포 하나 더.
아니, 이거 확킬임.
넘어갔어, 여길로.
총소리 2층 났었어. 저
3번 들어갈래, 우리?
들었는데.
3번 비어있거든요? 3번 우르르 가도 돼, 지금.
어째 빨리 가야 돼.
응, 가.
울산 사람 있었어, 아까 2핑.
기절.
그렇지, 나 왼쪽 좀 째.
아까 뒤에 뿌락지 있었는데.
왼쪽 좀 째줘.
응. 오른쪽 셀 수 있어.
아니, 있다. 아, 이 새끼. 아, 땅굴 파놨네. 아, 땅굴이 파져 있어. 얘 내 거 확킬 치러 온다. 천천히 봐봐. 나이스, 죽었다. 4대2. 차디 이거 있어.
차도 있어, 차도 있어. 지금 보여.
오케이.
뛰어 들어갔어.
차디 기절.
삥감.
라스트 2번 피. 머리 깠어, 머리 깠어, 머리 깠어, 머리 깠어.
삥감.
나이스.
이제
그, nice, GG.
여기 나무.
한 핑, 한 팀.
양쪽 각 나온다, 이거.
아, 그럼요, 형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3팀.
형거 먹었고, 뭔가.
가, 가, 뒤에 가.
자, 네, 받았다. 하더.
끝.
나이스.
뭐야, 이거?
3번밖에 없네.
아, 뭐야, 집안에 있구나.
3번, 3번.
아우.
이핑 힘세? 안 죽어? 안 죽어? 이씨. 담장에 있어, 이거.
아, 나 폭 맞, 쉣.
아오, 씨발. 담장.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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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끝, 얘네 끝.
나이스.
3핑까지 왔어.
걔들.
오른쪽도 남았다, 아직.
오른쪽 제가 볼게요, 형님. 아, 나 삥 맞았어.
아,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형님. 봐줘요. 봐줘봐.
아, 하나 더. 하나 더 있다.
어디쪽?
내 바로 앞에는 아니야. 넘어서? 너, 내가 하고 해, 하고.
세계도 뒤 그대로.
해봐.
내가 이쪽 3번 핑으로 나갈게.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와, 잘 먹었다, 우리.
와, 빡셌다.
나이스 연속. 우주.
형님, 저 째줄 수 있어요?
끝.
됐지? 올라갈게. 아, 있다, 있다. 끝. 우리 좀 있어.
뭐야, 내 앞에 사람 뛰는데?
EMP 받기 싫어. 죽여.
사람이.
사람이다.
어디야? 핸드폰?
여기요.
핑, 핑, 핑 돌.
아, 여기, 여기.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저기 하나.
나이스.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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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뭐야.
사람, 사람. 안으로 들어왔다, 이거. 수력이 내리네. 여기 밀밭 안에. 수력이 박았다, 그리고.
수륙이에요, 얘네?
어.
얘네 우리 하려는 거죠, 지금?
예?
아, 뭐야?
아, 그죠? 그죠?
아까.
야, 살려, 살려. 우리? 우리.
있어요. 여기 쪽 갔으면 나 죽었을 듯?
진짜?
뭐야, 여기 왜 있어, 사람이? 사람이 있어, 우리 싸웠던데.
야,
뭐야, 얘 또 뭐야, 내 앞에. 이거 뭐야? 여기서 총 사운드가 났어.
용산이랑 많이 있는데?
어?
뭐 어떻게 생겼어?
뭐야, 사람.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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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기절, 얘네 기절. 형님, 오른쪽 좀 봐줘요. 걔 오른쪽 좀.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2핑, 2핑. 2핑 둘.
너 천천히. 폭만 조심해.
나 왔어.
어! 죽었어, 나.
아, 봐. 아. 야, 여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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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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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형님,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아, 확인.
피일이야, 걔, 제가 저놈 피일임.
탔어.
난장판이네, 이거. <laughs>
하, 이 새끼도 죽었는데.
응, 뒤져.
죽었어. 아, 네 친구 안 살려?
난장판이네, 아주 그래. 난장판이.
응, 뒤져.
형 죽어서 버려, 형님.
너도 뒤져.
갑시다. 아, 이거 내 거 시체 먹어야 되긴 하는데.
집을 하나 어떻게 하겠다, 이거, 우주랑.
집 하나? 예.
이거 가야 될 때 그냥.
안녕.
잡고.
너 할래, 그냥? 야, 나 죽었다, 이거. 야, 야, 씨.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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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좀 줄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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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해, 그냥. 싸운다. 야, 빨간 박스 앞에, 이거, 기다려봐.
뭐,
아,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거.
먹어봐. 어.
바로 앞에.
안 죽어?
나이스. 끝, 2대2. 2대2 끝. RS. 아니구나. 쟤 안 죽었구나. 형님 앞에 라스트.
아, 끝났다.
1대2.
바로 앞에 라스트.
먹었지?
나이스.
나이스.
먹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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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지.
RS 복수했네요.
먹었다, 먹었다. 이 새끼야.
바로 teabagging.
어이, 어떻게 먹었니, 진짜. 아,
와, 씨.
따다했다.
김우주의 험난한 모험이네.
아.